오, 육 불 불닭볶음면이 <laughs> 싸먹는 게 아우 힘들어.
오늘 십팔, 십팔만.
짠. 이 주 반 만에 장 보러 왔어요.
오랜만에 왔다 장보기.
오 불 구구. 브로콜리, 블루베리 팔 불 칠구. 왜 이렇게 비싸? 로메인 오랜만에 진짜 대용량 사 불 사구. 건강 챙기게 이거 먹을까? 로메인?
어, 그러자. 쌈밥 해먹자.
건강 엄청 챙, 이거 엄청 대용량인데? 육 불 팔구. 아 진짜 이번에 다 사가지고 또 집밥만 해 먹어야겠다. 어마어마하다 대용량. 십 불 삼구. 왜 이렇게 비싸? 뭔가 예전에 비해서 비싸진 것 같은데? 아보카도 육 불 사구. 자, 선물. 오늘은 통삼겹. 와, 오빠, 오빠.
손목이 날아갈 수가 있어.
<laughs>
삼겹살에다 상추 싸 먹으면 되겠다.
그니까 여기다. 오늘, 오늘 저녁입니다. <laughs> 아들 치즈. 치즈. 아들 우유 십팔 점 구구.
여기 먹고 키 좀 커라.
<laughs> 세일 안 하니까 비싸. 십팔 점 육구. 하나만 사자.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요. 코스트코 생수는 삼 불 구구. 어, 대박. 키친타올 세일이었어, 오빠. 집에 키친타올이 똑 떨어져가지고. 안 들어가. 네네. 콜라도 사야지, 콜라. 십팔 점 육구.
오늘 십팔, 십팔이만 그만해.
주스 사러 가자.
주스.
아, 우리 그 삼각김밥 있으면 또 살까? 어디 있지? 카페라떼 이거 십삼 점 구구.
라떼는 말이야.
음, 이거 올려. 은근 이거 맛있어요.
라떼는 카페라떼지.
안 움, 안 움직여. 이거 너무 무거운데? 가자, 가자. 주스 사러 가자. 충격 사건.
없어?
얘, 얘 주스도 없고 그것도 없어. 그 삼각김밥도, 삼각김밥도 없어.
주스가 없다고?
아, 어떡해.
아.
이거 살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별이야. 두 번 다시 안 나온다는 얘기야.
아, 진짜 두 개 사자.
마지막이에요. 이거 어떡해. 너무 아쉬워. 이거 맛있는데.
그니까. 아.
황당하네. 아쉬우니까 하나 더 살까?
그러자.
가자. 건강한 설탕이다. 엄청 건강한 설탕. 팔 불 사, 팔 불 사구. 이것도 blue agave. 약간 건강한 올리고당 막 이런 느낌인데 건강한 겁니다. 아, 오늘 건강한 거 많이 사네. 오일 엄청 큰 거 십오 점 구구. 아, 오늘, 오늘 그냥 아니, 아니야.
저쪽으로 가면 위험하다. 저쪽은 위험하다.
<laughs> 넣을 데가 없다. <laughs> 이게 뭐죠? <laughs> 마요네즈. 떨어진 게 너무 많아 오늘. <laughs> 대박. 이게 뭐야? 불닭볶음면이 여기 왜 있어? 어, 심지어 가격도 오 불 구구야.
대박, 하나 사자. 사, 이건
사? 이것도 별이에요.
이 정도는 사야지.
두 번 다시 안 나온다는 거죠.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가자. <laughs>
가자.
주스, 주스 대용 발견. 사과만 들은. 옳지, 옳지. 아들 주스 하나 더. 이거는 십육 점 구구. 아들 주스 한가득, 한가득 장 보고 돌아갑니다. 기대됩니다. 얼마나 나올지. 너무 무서워. 떨리는 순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끝이 없어. 대박. 당분간 집에서 이것만 먹어야 돼. 근데 놀라운 거는 지금 달걀 사러 다른 마트에 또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고. 이사 가시나요? 이사, 이사.
무거워.
자, 두 번째 장 보러 갈까요? 이 차 장 보러 왔어요.
또 왔다 장보기.
요즘 잘 먹고 있는 완두콩. 아들 맛있는 거 많이 해줘야지. 마늘, 파. 오빠 파.
이거 봐.
왜, 왜? 왜, 왜? 삼 불 사구.
오백 원.
싸먹는 김밥도 콜?
아, 그러자.
두. 이것만 있으면 아주 잘 싸먹죠. 아들 닭 이거 해줘야겠다.
내 주스 다 뚫리겠다, 야.
아들, 아들 소고기. 양파 삼, 삼 불 구구. 다, 다 흐르겠다. 양파 껍질. 삼 불 구구. 감자 이렇게 쌓여져 있는 거는 쌍난 거 확인 제대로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잘 안 보여. 어. 가자. 그 주스를 어디까지 짜먹는 거야?
주스 뚫어지겠다, 야.
두부, 두부 포기해야 돼. 아, 아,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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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예, 할 수 있어. 이게 왜 이래? 아, 사 불 구구.
이리 가시오, 이리 가시오, 빨리 가시오, 들어가시오.
유통기한 봤어?
유통기한 따로 필요 없어.
유통기한 필요해. 스파게티면이 집에 똑 떨어져가지고. 링귀니랑 스파게티. 귀염뽀짝, 완전 귀염뽀짝. 오빠 이거 봐봐. <laughs> 너무 귀, 귀염뽀짝.
아, 이거.
어, 이거 두 개 사야겠다. 너무 귀엽다.
와, 우유 하나 넣으면 끝이겠는데.
이 불 구구밖에 아니에요. 진짜 귀엽다. 음, 이거는 집에서 막 바르는 토너 같은 거예요. 오랜만에 사 불 구구 오렌지 치킨. 남편이 좋아하는 오렌지 치킨.
맥주 안주로 딱이지.
어, 남편 영혼의 단짝. 엘에이 갈비.
이거 줘야지.
이건, 이건 괜찮습니다. 트조 특산품.
따갈비.
맛있어요. 트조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도와주고 있어. <laughs> 어우, 무거워.
백칠 불. 충격. 정리가 끝이 없어.
어, 이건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 어떡해. 이거 너무 큰데, 근데? 어? 충격 사건이야, 이거. 유통기한이 며칠 안 남았어요. 아니, 코스트코에 이런 거를. 음, 이건 환불합니다. 이건 안 돼. 끝이 없이 오고 있는. 오늘 점심은 콩나물 팍팍 넣고 신라면 해 먹을 거예요. 해장라면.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남편이 어, 어머니 이게 뭐야? 하지 마세요. 먹으러 와. 콩나물 한가득. Oh my god. 오, 오, 먹어야 돼 지금. 지금 안 먹으면 큰일 나요. 그만 불어. 불고 있어. 살짝만 돌려도 될걸? 오늘의 점심 콩나물 라면. 와, 맛있겠다. 미안해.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맛있겠다. 음, 음. 해장 제대로인데? 음.
뭐?
엄마 아빠가 한심한 거지. <laughs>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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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거울은 여기 안에 넣어놓길 잘했어요. 점점 위험해지고 있어. 이 판은, 이, 이 판은 버려야겠어. 이 시쭈구리 장난이 아니에요. 오늘 저녁은 삼겹살. 진짜 어마어마한 삼겹살. 아우, 힘들어.
비닐봉지?
응. 아, 오빠, 오빠가 해줄 수 있어? 엄마 얘기했지. 제가 비계를 샀나요? 다 비계야? 두 번 다시 통 삼겹살 안 사. 진짜 이건 진짜 와, 이 비계예요? 애 재우고 왔어요. 오늘 산 로메인.
나 된장만 넣으면 끝이죠. 이렇게 초간단, 초초초간단 된장찌개. 비계 삼겹살에서 그나마 살아남은 것들. 너무 심해, 비계가. 비계가 너무 심해요, 진짜. 와. 방금 전에 유튜브 올렸어요. 안 보여요, 유튜브. 오랜만에 삼겹살. 차 안 돼서 집 밖에 못 나가니까 이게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음, 맛있겠다. 음, 어머. 다시 가득 찼어요. 남편 지금 일해서 혼자 먼저 먹고 있어야 돼요. 따뜻하게 먹으려고 밥만 가져왔어요. 오늘은 로기안을 볼 거예요. 짠. 맛있군. 먹고 더 먹어.
음,
삼겹살이 훨씬 많이 남았습니다.
음, 맞다.
빨리 아내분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해.
감사합니다.